아까 뭐 그 상담력이라는 얘기를 했지만 결국 우리가 하는 게 눈에 안 보이는 미래를 지금 고객에게 어, need 관계를 통해서 그 보장을 미리 확보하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보험 영업은 철저하게 심리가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성적 접근도 필요하죠. 숫자나 뭐 예정이율, 뭐 담보라든가 해약, 환급금도 중요한데 고객이 정말 이게 필요하다는 심적인 확신을 가지고 그런 게 중요하죠. 그래서 상담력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. 고객에게 영화의 한 장면 같은 감동을 줘야 된다. 제가 자주 언급하는 건데 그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있죠. 거기 보면 저 어, 은행원 출신이죠, 주인공이. 근데 그 부인을 살해한 혐의를 받고 교도소에 그 죄수로 상당 기간을 복역을 하게 되죠. 근데 은행원이다 보니까 그 교도관들의 뭐 재정적인 문제라든가 뭐 비과세 연말정산을 많이 도와줘요. 한 교도관이 자기 아들이 대학 갈 때 쓸 교육자금을 어떻게 플랜을 하면 좋냐고 물어봅니다. 그때 이 주인공이 되게 선명하게 인상이 남는데 은행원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. 우리 같으면 아 요거는 비과세 상품이고 요거는 뭐 몇 년 남으면 예, 뭐 예정일이 얼마고 얼마가 이런 걸 먼저 얘기할 것 같잖아요. 근데 은행원인 그 주인공이 어 되게 진짜 인사이트가 컸는데 그 교도관한테 뭐라 했냐면 아드님이 예일대학을 가길 원하냐 하버드를 가길 원하냐 그랬어요. 자, 교도관은 그 사람 머릿속에는 자기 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하버드 대학이나 예일대학 교정을 다니는 게 머릿속에 상상이 되겠죠. 그 다음이 뭐 예정일이고 뭐 담보고 비과세잖아요. 그리고 그렇게 가입하면은 그거는 깨기 어렵죠. 자기 아들의 꿈, 목적자금, 교육자금인데. 여러분이 고객들한테 한편의 영화 같은 감동을 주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. 아, 잠깐 얘기가 새는데 저는 저도 그랬고 제 조직원들한테 고객을 처음 만나면 그 디비 고객이든 뭐 개척이든 또는 소개 고객이든 지인이든 항상 초회 면담 에이피 할 때 그걸 물어보라 합니다. 백만 불짜리 팁을 드립니다. 과장님의 꿈은 무엇이에요? 영희 엄마는 꿈이 뭐야? 꿈을 물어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그 다음부터 그 꿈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 재무 설계로 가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어, 꿈을 먼저 물어보세요. 되게 낯설겠죠. 이것도 역시 준비하고 연습 많이 해야 되는데 고객을 만나면 설사 지인이라도 뭐 형부건 처제건 처남이건 꿈을 물어보세요. 그 여러분이 벌써 이미 컨설턴트로서 한 단계 우위에 있고 질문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어떤 뭐 기싸움이랄까? 한 단계 우위에서 접근할 수 있는 겁니다. 감성이 행동을 낳습니다. 그 교도관의, 영화 속 교도관의 머릿속에 자기 아들이 아이비리그를 다니고 있는 그 느낌이 계약과 교육자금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행동을 낳게 되는 거죠.